국내 축구 전문가는 이날 득점을 만들어낸 기점 패스부터 넓은 시야와 정확한 패스가 일품이었다고 극찬했습니다. 또한 페인팅 직후 바로 패스를 하는 것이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이를 너무 정확하게 패스를 한 것에 끊임없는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페인팅을 통해 상대 수비수의 타이밍을 완전히 빼앗고 여기에 완벽히 정확한 패스가 공급되면서 원활하게 손흥민 선수가 크로스를 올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단단히 내려앉은 상대로 고전하고 있는 대표팀이었는데요. 손흥민이 사이드에서 휘저어주며 고군분투하였으나 텐백을 뚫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 창조적인 이강인 선수의 미친 패스들이 국내 축구 전문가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박문성 해설위원의 유튜브에서도 축구 전문기자, 칼럼니스트 등이 경기 분석을 하며 중국 수비수 다섯 명이 밀집되어 있는 그곳에서 손흥민에게 환상적인 패스를 넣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패널들은 이 길을 본다고? 라며 정말 미친 패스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후 환상적인 로빙 패스도 기가 막혔다며 이강인으로 인해 중국의 텐백이 무너지고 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다른 국내 축구 전문가들도 클래스가 달랐다. 번뜩이는 플레이였다. 에이스 이강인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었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강인의 싱가포르, 중국전 맹활약골에 대한 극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프랑스 현지에서도 난리가 났는데요. 프랑스 현지 매체에서는 이강인의 골은 무척이나 아름다웠다. 지구보다 더 큰 어마어마한 골이었다. 주옥 같은 골이었다. 환상적인 골이었다. 등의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현지 팬들은 평소처럼 너무 강함, 소파에 앉아있는 나도 속았어. 피에스지가 그를 변화시켰어. 너무 화끈한 골이었어. 음바페보다 낫다. 이 선수에게는 무엇인가 특별한 것이 있어. 정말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어. 엄청난 속도의 페인팅과 슛이었어. 전 메시인 줄 알았어요. 이강인을 보면 호나우지뉴가 보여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에 반해 파리 생제르맹 팬들은 아쉬움의 반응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나는 그가 강하다는 인상을 받긴 했으나 피에스지에서는 그러질 못해. 왜 파리에서는 그렇게 하질 않는 거야? 왜 우리 선수들은 대표팀만 가면 강해지는 거야? 등의 아쉬움이 섞인 반응들도 나왔는데요. 이에 대한 현지 팬들의 반응은 엔리케가 이강인의 사용법을 몰라서야. 내년에는 파리에서 그가 더욱 빛나는 해가 될 거야. 강인이는 내년에 확실히 해낼 거야. 난 확실히 믿어. 난 강인이 기차를 확실히 탈 거야. 내가 볼 때 다음 시즌에는 비티냐처럼 맹활약할 수 있다고 그에게 더 많은 자유를 주면 확실히 알 수 있을 거야. 진짜 비티냐와 같은 부활이 있을 거야. 이강인을 더 공격적으로 활용해야 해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올해 엔리케 감독이 가장 활약한 선수, 최고의 선수라고 뽑은 선수가 음바페가 아닌 비티냐였는데요. 비티냐 선수는 첫 시즌에 엄청나게 욕을 먹고 죽을 썼는데 이번에 하드캐리하면서 데뷔 이후 최고의 모습을 보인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꼭 필요할 때 득점이나 어시스트 등을 하는 등 클러치 능력까지 창착했다면 극찬을 받았었습니다. 이렇게 맹활약한 비티냐처럼 될 것이라고 이강인 선수를 현지 팬들이 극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강인의 활약에 고무된 김도훈 감독은 공개적인 자리에서 특급 칭찬을 날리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구일 김 감독은 국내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이강인의 이름을 직접 언급했습니다. 김 감독은 이강인은 솔직히 계속 칭찬을 해줘야 하는 선수라며 축구 선수로는 최고의 테크니션이라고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오른발, 왼발 가리지 않고 모든 플레이가 탁월하다라며 메시가 뛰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영광이라고 느낀 적이 있는데 이강인 그리고 손흥민 역시 동시대에 볼 수 있다는 게 자랑스럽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이강인이 마음적으로 힘든 부분이 많았기에 우리가 그를 보호하고 보듬어줘야 한다라고 강조하며 팬들의 공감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강인이 다음 시즌에도 파리 생제르맹에 남을 수 있을까요? 현지 매체가 대대적으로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파리 생제르맹은 음바페가 나가게 되면서 이강인을 포함한 이번 시즌 신입생 열한 명도 예외 없이 많이 포함된 살생부가 공개되었다고 합니다. 살생부는 무려 일곱 명이라고 합니다. 이에 이강인의 미래에 대한 관심이 높은데요. 자세한 내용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정보를 주로 다루는 피에스지 인사이드 액터스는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구단 수뇌부에 제출한 살생부를 공개했습니다. 다음 시즌 엔리케 감독에게 더 많은 권한을 제공할 예정인 파리 생제르맹이라 매각과 잔류로 나뉘어진 명단에 눈길이 쏠립니다. 이강인은 엔리케 감독이 꾸준히 신뢰했던 대로 잔류 대상으로 분류됐습니다. 올 시즌 파리 생제르맹 유니폼을 입은 이강인은 엔리케 감독의 시험대를 잘 통과했습니다. 전반기만 하더라도 확고한 주전으로 볼만한 입지를 자랑했습니다. 위치를 가리지 않는 멀티플레이어 능력으로 엔리케 감독에게 큰 신임을 받았습니다. 재능에 상당한 만족감을 표했는데요. 엔리케 감독은 지난해 연말 스페인 프리메라리가를 안 보는 이들에게 이강인은 아마 조금 생소한 선수일 것이라고 입을 연 뒤 이강인은 오른쪽 윙어, 왼쪽 윙어를 맡았다. 매우 중요하다. 이강인은 기술적인 능력을 갖고 있다. 그리고 팀을 위해 자신을 희생한다고 지금까지 유효한 긍정평가를 내놓았습니다. 이강인도 이를 증명하듯이 입단 첫 시즌임에도 모든 공식전에서 사 골 사 도움을 기록하며 그라운드 전역에서 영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강인의 활약을 발판 삼아 파리 생제르맹은 젊고 유망한 선수 위주로 색채를 달리하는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이강인과 지난해 여름 이적료 이천이백만 유로 약 삼백사십이억 원의 오 년 계약을 체결한 파리 생제르맹은 적은 투자로 장기적인 미래를 확보했다는 평가를 듣고 있었습니다. 이제 파리 생제르맹은 새 판을 짜야 하는데요. 킬리안 음바페도 올 시즌을 끝으로 파리 생제르맹을 떠나기에 엔리케 감독의 계획에 힘을 실어줄 심산입니다.
때마침 알려진 살생부에서 이강인은 파비안 루이스, 콜로 무아니와 함께 잔류 대상자가 됐습니다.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의 능력을 호평한 만큼 다음 시즌에는 보다 주력으로 삼을 가능성이 큰데요. 매체는 이강인은 이미 엔리케 감독의 잔류 요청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이강인과 달리 상당수는 칼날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매체는 오른쪽 백업 윙백의 노르디 무키엘레, 최전방 공격수 곤살로 하무스, 수비형 미드필더 마누엘 우가르테, 중앙 수비수 밀란 슈크리니아르, 수비형 미드필더 혹은 중앙 수비수 다닐루, 미드필더 카를로스 솔레르, 공격수 마르코 아센시오 등 일곱 명입니다. 이강인과 함께 올 시즌 합류한 이들도 매각 대상에 올라 마냥 신입생이라고 안고 가는 모습은 아니었는데요. 이번 시즌 영입된 열한 명 중 네 명이 포함되었습니다. 살생부 일곱 명의 베랄두가 없는 게 이외인데요. 베랄두는 어려서 잠재성이 풍부하다지만 중앙 수비수로 쓰기 애매하고 다른 멀티 포지셔닝이 안 되어 있는데 걱정입니다. 왼쪽이 그나마 가능해도 왼쪽에는 이미 리카와 멘데스가 있습니다. 베랄두는 중앙 수비수 백업이라 해도 너무 불안한데요. 뭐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강인의 소속팀 파리 생제르맹이 이적 시장에서 어마어마한 돈을 쓰고 단 한 번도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축구 콘텐츠 제작소 스코어 구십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천십일 년 카타르 인수 후 피에스지는 이십억 유로 한화 약 이조 구천사백사억 원을 선수 영입에 투자했음에도 챔피언스리그 타이틀을 아직도 얻지 못했다라고 게시했습니다.